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최고입니다. <laughs> 예, 저희 비전꿈대학에서 온 가족 인생 설계도 및 비전꿈 보물지도 갖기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오늘은 비전꿈 보물지도 작성 특별 체험 과정, 비전, 꿈 그리고 목표 작성에 대한 그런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비전꿈 보물지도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비전꿈 보물지도라고 하는 이런 표준 시트를 가지고 여러분이 직접 인생의 비전, 꿈, 목표를 설계를 하고 그런 비전, 꿈, 목표를 설계했다라고 하면 그걸 제대로 실천하기 위한 정신무장을 하는 5가지 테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실행을 하기 위한 실행 다짐문, 그 다음에 자기암시문 작성, 이런 내용으로 비전꿈 보물지도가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총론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비전꿈 보물지도 작성 특별 체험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비전, 꿈, 목표를 어떻게 작성하느냐라고 하는 그런 내용 가지고 강의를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비전, 꿈, 보물, 그 다음에 이제 목표와 이런 상관관계를 여러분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뭔가 이 책을 쓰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강의를 하는 많은 분들이 제가 보기에는 제대로 가르쳐 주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꿈 얘기만 하는 그런 책 또는 꿈 얘기만 하는 그런 강사가 있는가 하면 꿈을 그냥 목표와 혼동해서 설명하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어떻게 보면 지도자들이, 강사나 교수나 선생님들이 이거 비전, 꿈 이런 부분을 제대로 모르고 가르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 비전, 꿈 대학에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마 우리 대한민국의 PM이라고 봐도 좋을 겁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먼저 비전, 꿈 얘기를 하기 전에 비전과 꿈과 목표와의 이런 상관관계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내 인생의 방향, 나침판을 얘기를 합니다. 나는 어떤 방향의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그런 자기 자신의 인생 나침판이 바로 비전입니다. 따라서 이 비전은 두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직업적인 요소와 그 직업적인 요소의 미션, 사명을 가미하는, 그래서 어떤 사명을 가진 어떤 직업인을 비전으로 설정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문구가 설정이 됩니다. 오른쪽에 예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이건 제가 어느 고등학교에 가서 강의를 했더니 학생이 만든 건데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자, 비전 예를 보면 1등 의사 선생님이 되는데 이 1등 의사 선생님을 어떤 사명을 가지고 할 거냐. 앞선 의술 개발을 통해서 병 없는 사회를 만드는 그런 어떤 사명을 가진 1등 의사 선생님이 되겠다라고 하는 인생의 그런 방향, 목표를 정한 겁니다. 자, 그게 비전이다라고 하면 꿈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비전을 구성하는 조각조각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비전은 하나지만 꿈은 여러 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꿈 1, 2, 3. 그러니까 이 꿈이 결국 비전을 구성하는 그런 요소입니다. 근데 많은 선생님들이 꿈 얘기만 하고 있죠. 근데 꿈만 얘기해서는 되는 게 아니고 꿈보다 상위 개념인 비전이 명확하게 설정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비전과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목표, 그러니까 계단이나 사다리에 해당되는 그런 계단 하나하나를 올랐을 때 꿈이 이루어지고 비전이 이루어지는 그런 개념입니다. 사다리를 한 단 한 단 올라갔을 때 꿈이 이루어지고 또 비전이 이루어지는 그런 개념입니다. 따라서 비전과 꿈 밑에 이 목표들이 구체적으로 수립되고 이런 목표 하나하나를 계단처럼 올라가지 않으면 절대 꿈을 이룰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런 세 개의 개념을 항상 생각하셔서 꿈만 하나만 가지고 실험하시면 허황된 꿈으로 끝나버릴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비전과 꿈과 목표 이 세 개, 이 삼각관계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서 어떻게 보면 목표 하나하나를 실행할 때 꿈이 이루어지고 그런 꿈 한 조각 한 조각 이루어질 때 비전이 이루어지는 이런 중요한 개념을 여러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그 좋은 예 나오죠. 비전, 꿈, 목표 사례는 비전은 앞선 의술 개발로 병 없는 사회를 만드는 이런 사명을 가진 1등 의사 선생님이 되겠다라고 하는 이런 비전을 설정을 한 겁니다. 자, 이런 비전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하나의 계단이라고 하는 목표, 짧은 목표, 그러니까 단기 목표와 중장기 목표로 나누어서 이 학생은 중학교 전교 10등 안에 들기, 고등학교 때는 5등 안에 들기, 그래서 S대 의대에 입학을 하고 전문의 자격을 취득을 하는 이런 목표들을 하나하나 계단처럼 오를 때 결국은 실력 있는 명의가 되고 또 특정 분야의 의료기술의 1인자, 예를 들면 암 중에서도 간암 전문가, 또 폐암 전문 명의, 이런 개념이죠. 자, 그 다음에 그런 걸 이루고 나서는 정말 사회에 공헌한 병 없는 사회를 만드는 재단의 이사장이 되겠다라고 하는 이런 꿈을 설계한 겁니다. 바로 이 세 개의 관계, 비전과 꿈과 목표가 삼각관계를 이루어서 하나하나, 목표부터 하나하나 이루어질 때 꿈이 이루어지고 또 그런 꿈이 모아서 나의 비전이 이루어지는 이런 상관관계와 또 예시를 여러분이 잘 이해를 하셔서 여러분의 비전과 꿈과 목표를 정확하게 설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여러분의 비전, 꿈, 목표를 설정하기 위해서 먼저 비전의 개념과 이 비전이 왜 중요한지, 그 다음에 어떻게 작성하는지 요령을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내 인생에 나가야 될 그런 방향, 나침반을 얘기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내 인생의 최종 목적지가 어디냐, 꼬린점이 어디냐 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바로 비전 개념입니다. 이 비전이 중요한 그런 이유는 정말 비전이 뚜렷할 때 이것도 기웃하고 저것도 기웃하고 이것 좀 해봤다 안 되니까 저것 하고, 직업도 마찬가지고 돈 버는 방법도 마찬가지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고 꾸준히 뭔가 실천할 때, 목표를 가지고 실천할 때 이루어지는 것인데 그렇지 않다 보니까 그런 시간 낭비, 돈 낭비 되는 그런 요소가 많습니다. 비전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인생의 이런 어떤 직선 코스를 갈 수 있기 때문에 내 인생의 지름길을 발견할 수 있다. 그래서 인생 낭비 요소를 제거하고 또 내 인생의 시행착오 또 시간 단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비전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반드시 강의를 듣고 여러분의 비전을 제대로 수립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전을 작성하는 요령은 정확하게는 나 하면 생각나는 단어를 먼저 써보시면 좋습니다. 자기의 적성 부분도 써도 좋고 자기 어떤 장점, 그 다음에 어떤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특기, 특장점 이런 걸 이제 찾아서 나 하면 생각나는 단어를 하나하나 써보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그런 단어 두 개, 세 개를 이제 조합을 해서 하나의 문장을 만드는데 이 문장에는 반드시 아까 두 개의 요소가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뒤쪽에는 직업적인 요소, 그 다음에 앞쪽은 그 직업적인 요소를 수식하는 미션이 들어가서 본인의 비전이 만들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이 비전에는 정말 명확성이 있어야 되고 또 간결할수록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비전은 멘토나 선생님의 어떤 자문을 받아서 확정을 하고, 확정했다라고 하면 누구 앞에서 학교든 사회에서 자기를 소개할 때 자기 이름 앞에 비전을 소개하는 이런 걸 하시면 실천력이 높아집니다. 제가 아까 강의 처음 시작할 때 기업과 개인의 성공을 돕는 슈퍼 성공 멘토 박주관입니다 라고 소개를 드렸잖아요. 박주관, 기업과 개인의 성공을 돕는 이 미션, 성공 멘토가 직업적인 요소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꿈의 개념과 중요성 작성 요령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꿈은 바로 이 비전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요소들, 비전의 구성 요소를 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꿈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비전과 목표를 연결해주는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꿈이 바로 상위 개념인 비전과 그 다음에 비전 꿈을 이루기 위해서 구체적인 단기 목표, 중장기 목표를 그냥 말로만이 아니고 수치적으로 표현된 이런 설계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꿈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비전 달성을 위해서 우리가 이루어야 될 구체적인 그런 내용들, 그런 내용을 우리가 구체화하고 형상화, 그러니까 꿈을 이룰 때는 글로만 표현하는 것보다는 뭔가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서 그런 걸 보면서 이렇게 훈련을 하는, 그럴 때 이제 목표가 하나하나 이루어지고, 그 목표가 이루어지면 결국 꿈이 이루어지고 비전이 이루어지는 이런 관계를 정립하는 게 필요합니다. 꿈의 작성 요령은 인생 주요 관점을 정한다라고 하는 것은 인생 여러 가지 신경 써야 될, 또 관리해야 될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이런 항목들을 구분 구분 카테고리를 지어서 그런 관점별로 이렇게 어떤 꿈을 설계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문장으로 작성된 이런 꿈의 현장을 찾아가서 사진이나 동영상이나 이런 걸 영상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나는 40대 후반에 50대 초반에 100평 저택에 살고 싶다라고 하면 100평 저택, 내가 갖고 싶은 100평 저택의 모델을 사진 찍어서 항상 그걸 가지고 내가 이런 집을 갖겠다 또는 이미 가졌다라고 하는 그런 훈련을 하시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여러분도 꿈을 만들 때는 글로만이 아니고 뭔가 사진이나 동영상을 만들어서 훈련하시면 그런 꿈이 훨씬 더 빨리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인생 목표 부분입니다. 목표의 개념과 중요성, 그리고 목표를 어떻게 작성할 거냐. 개념은 목표, 비전과 꿈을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하나의 실천 목표, 수치적으로 표현된 그런 목표를 인생 목표라고 얘기합니다. 이 인생 목표가 중요한 이유는 목표가 달성되어야만 결국은 꿈도 이루어지고 비전도 실현되는 거기 때문에 꿈과 비전을 이루려고 하면 반드시 목표라고 하는 그런 사다리, 계단을 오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따라서 이 매년 단위로 실행 계획이 있어야 이 목표도 달성되기 때문에 이 목표, 인생 목표는 바로 꿈과 비전으로 가는 사다리 또는 계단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인생 목표를 작성하는 요령은 지표별로 중장기 인생 목표, 또 매년 단위에 이룰 그런 1년 단위 인생 목표를 설정을 하는데, 이 목표를 설정할 때는 반드시 말로만 써서는 안 됩니다. 어떤 내용을 예를 들면 구체적인 숫자로 표현해서 언제까지, 예를 들면 내가 30억 부자가 되겠다, 단순하게 부자가 되겠다라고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30억 부자가 되겠다. 언제까지? 50대까지, 아니면 2050년까지, 이렇게 해서 구체적인 기한과 수치로 표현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의 비전, 꿈, 목표를 실제 작성해보는 워크샵을 여러분 스스로, 우리 비전 꿈대학에서 하는 교육에 오면 같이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만, 이 강의, 이 유튜브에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은 제가 제시한 여기 시트 있죠. 비전, 그 다음에 꿈 1, 2, 3, 목표 1, 2, 3, 4를 놓고 앞에 있는 동영상 내용을 쭉 보면서 직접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 그런 내용들은 실제 직접 또 발표도 하고 하는 이런 시간을 교육에서는 합니다만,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나중에 종합해서 비전, 꿈 보물지도, 이런 보물지도를 만들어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제 훈련하는 그런 부분을 또 다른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